대한민국, 제가 보니 대한민국 우파가 엄청나게 분열이 되어 있었던 거 아닙니까? 그 분열의 상징이 탄핵이잖아요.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 그쵸? 그때 뭐라고 했죠? 바른정당, 세보계, 뭐 이렇게도 부르고, 김무성, 유승민이 탄핵에 찬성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박근혜 대통령의 권력이 끝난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이제 김무성, 뭐 유승민 저 탄핵 찬성파들 그러면서 이제 거의 죽일 놈 됐고, 그러면서 이제 보수가 분열을 했죠. 탄핵 찬성파와 탄핵 반대파로 완전히 서로 보지 않을 사람들로 이렇게 분열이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번 2020년 선거가 끝나고 난 다음에는 부정선거론을 둘러싼 부정선거를 하느냐 아니냐로 완전히 또 거기서 이제 부정선거가 헤게모니를 잡았고, 이제 유튜브나 이런 데서 여론전에서 잡았죠. 그리고 이제 부정선거를 반대한 사람들이 이제 소수파로 박살이 나기 시작을 하는데, 대표적인 분이 이제 정규재 선생님 아니겠습니까? 정규재 선생님 같은 경우가 그때 이제 부정선거론으로 완전히 또 보수가 찢어졌고, 그 다음에 이제 트럼프가 낙선을 한 거에 대해서 미국, 이 부정선거론이 미국 정치에도 해서 난 도대체 그때 이해를 할 수가 없었는데, 우리나라에서 트럼프 떨어진 걸 가지고 트럼프 부정선거를 가지고 우리나라 보수들끼리 서로 싸웠는데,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트럼프가 복음주의자들, 이게 대한민국 보수의 이 찐 보수 진영이 기독교 세력이 정말 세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트럼프가 복음주의를 살렸다, 복음주의자다, 그러면서 트럼프를 구원해야 된다, 뭐 이런 식의까지 얘기가 나오면서, 아니 미국 대통령 낙선자를 대한민국 사람들이 어떻게 트럼프를 구원한다고 그 난리가 쳐지면서 다시 한번 거기서도 분열을 하고, 그리고 요번에 또 의료 대란 있지 않습니까? 요번에 의료 대란에서도 이거에 대해서 의사를 후들겨 패야 된다는 쪽과 후들겨 패면 안 된다는 쪽, 뭐 이런 식으로 오피니언 리더들이라고 하는 문과생들 사이에서 난리가 나면서, 그러면서 이제 의사들은 이 보수 진영에서 완전히 이탈하는 사태가 벌어지죠. 이렇게 또 4분 5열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윤석열, 한동훈에 대해서 되게 냉정한 평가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윤석열, 한동훈에 대해서 되게 냉정한 평가를 하는 건, 이게 왜 윤석열하고 한동훈이 외부에서 들어올 수밖에 없었냐면, 보수 내부에서는요, 내부의 갈등 때문에 보수를 하나로 뭉치게 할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대선은 다가오는데 서로가 서로에 대한 앙금이 남아있는 거야, 보수 내부에. 저 새끼는 부정선거 반대파야, 저 새끼는 부정선거 찬성파야, 저 새끼는 탄핵 찬성파야, 저 새끼는 탄핵 반대파야, 저 새끼는 복음주의에 대해서 씹는 새끼야, 저 새끼는 우리는 복음주의자들이야, 뭐 이러면서, 그러면서 이제 2022년 대선 전에 아주 사분오열되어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보수들이 자기들 사이에서 서로가 서로를 비토하는데 그 보수만으로는 민주당을 이길 수 없고 그래서 보수 플러스 알파가 필요한데 민주당만 빼고 다 뭉쳐라 라는 그 깃발을 세운 게 윤석열이었기 때문에 아, 저 새끼 우리 보수 새끼 아닌데 그러면서 박근혜 수사를 한 새끼인데 막 이런 쳤던 분들마저 심지어는 양승태 대법원장이나 대법원장처럼 윤석열이나 한동훈한테 오지게 당했던 사람마저 아, 내가 찍어야겠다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되면서 이제 윤석열을 중심으로 다 뭉쳐자. 그래서 윤석열을 보수의 중심에 세우고 보수 여러 우리의 갈등을 다 레바이어던 윤석열을 세워서 그 갈등을 죽이고 단합하자. 민주당만 빼고 다 뭉치자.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윤석열 집권의 메커니즘이란 말이에요. 근데 제가 윤석열 한동훈을 욕을 하는 이유는 이분들이 그렇게 된 다음에 통합을 했느냐? 아니, 더 사분오열되게 갈라쳐. 그렇게 되면 여기서 있으면 집토끼들을 관리한다라는 건 자기를 지지하는 여러 한 윤석열을 지지하는데 얘네하고 얘네가 서로 싸워. 둘은 싸우는데 둘 다 윤석열을 지지해. 뭐 이런 상황이니까 그거를 다 통합을 해내서 보수의 앙금을 털어내고 보수를 복원하고 그리고 그 보수에 민주당만 빼고 해서 이랬던 것도 또 확장하면서 계속 그거를 그 민주당만 빼고로 뭉쳐있는 이렇게 외연 확장돼 있는 세력을 계속 유지를 했었어야 돼요. 그래서 지방선거도 이겼잖아요. 지방선거까지만 해도 그렇게 다 민주당만 빼고 민주당이 잘못됐다 이게 다 뭉쳐있는 상태였었거든요. 근데 요번 총선을 앞두고 한동훈하고 윤석열까지 싸워버리니 말 다 한 거고, 그리고 윤석열한테 줄을 서는 사람들이 뭐 친이계 중심으로 된대네 그러면서 그 사람들이 권력 중심에서 그 우파 내 권력 조정도 아니고 김한 뭐 누구 뭐 그러면서 김대 뭐 이러면서 우파 내부에 우파들은 배제되어 있는 윤석열 권력 내부의 상부 라인들을 타야 된다. 그리고 한동훈을 통해서도 한동훈 라인을 타는 사람들, 윤석열 라인에 윤석열의 이 반계들의 라인을 타는 사람들, 공천을 둘러싸고 온갖 민주당만 빼고로 뭉쳤었던 모든 세력이 모든 세력에 대해서 경쟁 상태가 되고 서로가 서로 뒷박을 치면서 완전히 이 공천을 둘러싸고 헤게모니 전쟁이 벌어지고 그러면서 서로가 서로한테 다 갈려지고 특히 그 과정에서 공천 배제, 세력에서 배제, 권력에서 배제된 게 찐 우파들이 배제가 되면서 지금 이 지경이 난 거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정치라는 건 동맹관리인데 동맹관리를 전혀 하지 않는 데다가 가장 사람들이 생각지도 않았던 윤석열과 한동훈 사이의 갈등까지 불거지면서 그냥 사분오열의 끝판왕이 벌어진 거죠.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윤석열과 한동훈 두 사람이 이 총선을 앞두고서 본인들이 어떤 포지션에 있고 어떤 전략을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 통 엉뚱한 짓을 하고. 그래서 제가 그런 거거든요. 이게 얼마나 권력이 취약하고 권력 기반이 취약한데 이 권력 기반을 다지고 그리고 우파를 재건해야 된다는 사명감 같은 거 좀 가져줘야 되는데 우파는 뭐야? 쟤들 다 대통령 별로 하기 싫은데 그냥 쟤들이 나 불러낸 애들이고 그러면 내가 대통령 하는 것만으로도 고마워해줘야 되는 애들 아니야? 뭐 거의 이런 정도의 스탠스. 그러면 그러니 이제 사람들 맥 축축 빠지고 정책에서도 이게 교육 정책도 산으로 가. 원자력계에서도 지금 원자력계도 지금 통수 맞았다고 난리야. 찐우파 쪽에서도 통수 맞았다고 난리야. 교육계에서 국정원 쪽에서도 난리야. 그리고 의사들은 이거는 완전히 그냥 공개적으로 찐우파 지지 세력을 공개 처형을 해버렸잖아요. 이러니 총선이 되겠냐고. 그래서 저는 지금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이 다음에 그럼 어떻게 하냐. 이 다음엔 더 어떻게 해야 돼요? 다시 동맹을 세우고 동맹의 그 깃발을 세우고 이 사람들을 포용할 수 있는 민주당의 독주나 이런 거에 대해서 그리고 윤석열의 이런 독주로는 우리가 우파가 다시 집권할 수 있는 역량은 안 되겠구나라는 빨리 파악하고 다시 우파 재건을 시도하는 사람들의 모임 이런 것들을 빨리 시도하지 않으면 이 나라가 공산화되겠다. <laughs> 나는 이런 생각까지 들면서 우파의 새판짜기에 저는 해야 된다. 그리고 국민들이 지금 대해서 총선에 대해서 뭐 딴소리 하지 말아라, 딴소리 하지 말아라 그런데 저는 대한민국에서 민주당 새끼들이 이렇게 난리를 치는 거에 대해서 윤석열 한동훈이 막을 수 있는 힘은 없다고 보고 능력이 안 되는 거예요. 능력이. 저 사람들 중심으로 뭉치자라는 얘기는 됐고 빨리들 꿈에서 깨시라. 그 윤석열 한동훈 그리고 우파 지도자들에 대한 환상은 여러분이 빨리 깨부시고 여러분들이 새로운 지도자와 정치 그룹을 갈망하시는 게 빠를 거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의 열망, 이 나라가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그리고 한미동맹 국가로 그리고 계속 지속적인 번영을 하는 국가로 나아갈 수 있게 사람들을 모으고 그런 메시지를 냈는데 저는 아무튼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겠다 이런 거죠. 이게 왜 망했냐라는 거에서 이래서 망한 거예요. 동맹을 후들겨 패서 동맹이 와해되고 동맹과 동맹 사이에 전쟁이 벌어졌으니 그러니 우리가 전쟁에서 지는 겁니다.